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영육간에 가정에 하시는 일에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전에 어떤 목사님이 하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토요일만 되면은 사모님이 시비를 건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한바탕 싸우고 나면은 도저히 설교할 마음이 안 생긴답니다. <laughs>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희한하게 토요일만 되면은 꼭 사모님이 시비를 걸어서 기분을 심란하게 하고 또 맞싸우다 보면은 결국 설교 준비도 안 되고 또 설교할 때도 마음이 영 설교에서 떠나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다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하고 관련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본문에 보면은 오늘 뭐라고 나옵니까? 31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이렇게 나옵니다. 뭐냐면요, 사탄이 우리를 요구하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예수님, 저 보십시오. 저 누구 집사, 누구 목사. 저건 목사 아닙니다. 집사 아닙니다. 저 예수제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아이고, 네가 어떻게 하냐. 제가 유혹 한 번만 해버리면요, 바로 넘어옵니다. 오늘 제가 저 사모를 통해 가지고 한번 찔러보면요, 바로 화가 나가 내일 설교 망치놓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한번 해봐라. 예, 해봐라. 뭐 결국 그래가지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일어나는 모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이요, 그냥 우리가 잘못하고 실수해서 또는 우연히 일어난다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우연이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끊임없이 보이는 세상을 움직이고 조정하고 통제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연을 가장한 그러한 역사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요. 그 어떤 분들은 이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정말 하늘에서 돈이라도 뚝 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늘에서 돈 떨어지는 거 봤습니까? <laughs> 그런 경우 없습니다. 예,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을 통해서 돈을 보내줍니다. 당연하지요. 사람을 통해서 보내줍니다. 자, 이제 이 사람을 통해서 보내줄 때 어떤 때 보면요, 정말 우연 같습니다. 우연같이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기도 하고 또 힘들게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우연이 아닙니다. 그냥 무작위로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보이는 세상, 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통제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정하려고 끊임없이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특별히 이 사탄이 예수님에게 요구합니다. 베드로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그래서 베드로의 실체를 드러내려고. 실체가 뭡니까? 마귀가 원하는 실체. 저 믿음 없는 베드로 보십시오. 베드로는 예수님 당신을 따라다니는 것은 한 자리 차지해서 정말 이 예수님의 나라가 왔을 때 높은 자리 차지하려고 그 욕심을 따라다니지 진리, 생명 이런 데는 관심 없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인간의 욕심을 드러내어서 이 베드로의 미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당신을 따라다닙니다. 이 미천을 드러내놓기 위함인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통로가 있습니다. 통로가 뭐냐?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가복음 12장 12절에 12장 15절에 모든 탐심을 버리라. 악이 이를 쫓아간다. 모든 탐심을 버리라. 악이 이를 쫓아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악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우리의 욕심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의 욕심. 우리의 욕심을 타고 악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는 거예요. 마귀가 어떻게 우리를 지배하려고 합니까? 우리의 욕심을 타고 우리의 모든 탐심을 타고 악이 쫓아 들어오는 겁니다. 악은 바로 마귀의 대명사입니다. 마귀의 대명사가 악이에요. 자, 여러분들은 무슨 탐심이 있습니까? 일반적으로 어릴 때, 젊었을 때는 가장 큰 욕망이 뭐냐면요, 이성에 대한 욕망이에요. 좀 더 나이가 들어서는 욕망이 뭐냐면은 돈에 대한 욕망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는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명예에 대한 욕망이 있습니다. 명예. 그래서 이 끝까지 이 정치인들이 정치를 놓지 못한 이유가 돈도 다 가졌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끝까지 놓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은 명예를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나이가 많이 들면 일반적으로 이제 돈은 포기합니다. 아, 이제 뭐 돈 더 벌리겠나 하면서 돈은 내려놓는데 그래도 내리지 못하는 게 명예입니다. 사람의 이 발달 과정에 따라서 욕망하는 바도 조금씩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오늘 여기에서는 어떤 욕망이 나옵니까? 오늘 이 본문에서는 무슨 욕망이 나옵니까? 24절 보십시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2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자, 이들의 욕망은 뭡니까? 지금 이 순간의 욕망은 뭐냐면요, 바로 누가 크냐 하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여러 번 약속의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오늘 멋진 약속 한번 볼까요?
28절 보세요. 너희는 나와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제자들에게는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이미 주어진 거예요. 무슨 복입니까? 예수님의 상에서 함께 먹고 마시는 복이에요. 예수님이 다스릴 때 함께 다스리는 복이에요. 한마디로 이들은 정말 행운아들입니다. 근데 사실 행운아가 아니고 그 전에 미리 계획되어 있었겠지만 어쨌든 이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여기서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라고 안 나왔을까요? 예수님과 제자들 개별적으로 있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너희들은 내가 택한 나의 종들, 나의 일꾼들이다. 아버지께서 나라를 나에게 맡기실 때 나도 내 나라를 너희에게 맡겨 나와 함께 다스리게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생각은 계속 어디에 사로잡혀 있는가? 이야, 주님의 나라가 오면은 우리는 이제 왕들이 되는데, 뭐 왕들까지는 안 돼도 왕이 예수님은 우린 분봉왕이 되는데, 아, 그 좋은 땅도 있고 안 좋은 땅도 있지 않습니까? 변방도 있고 <laughs> 가장 주변 자리도 있고 가장자리도 있는데 누가 크냐 이 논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논쟁에 우두머리 쓴 사람이 누구일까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세 명입니다. 왜요? 이들은 표신하게 예수님께서 편애를 하니까요. 예, 표신하게 합니다. 왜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이 세 명은 항상 데리고 다닙니다. 아무도 혼자 갈 때는 안 가시지만 작게 데려갈 때는 이 세 명을 항상 데려가고, 좀 더 데려갈 때는 12명을 데려가고, 좀 더 데려갈 때는 70명을 데려가고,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서는 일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보더라도 이 세 명은 아, 예수님의 정말 사랑받는 자고 이들은 예수님의 나라가 왔을 때 큰 자리를 차지하겠구나. 누구나 상상할 수 있고 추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아, 정말 정말 기분 좋죠. 그죠? 그래서 주님의 나라가 오면 나는 1등이다. 나는 주님 다음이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계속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시니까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는 가장 높은 자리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에 대한 충성심은요, 예, 누구도 못 말릴 정도의 충성심을 갖고 있었어요. 정말 나는 주님이 원하시면 내 목숨까지 내놓아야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왜요? 죽은 자를 살리는 예수님을 봤잖아요. 봤기 때문에 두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목숨까지 내놓겠습니다. 주님이 살려주시겠죠. 그죠? 예. 그러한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가운데에 뭐가 들어갔다고요? 탐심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정말 높은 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를 낮추라 그랬습니다. 여기 오늘 뭐라고 해놨습니까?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이 나라도요, 우리나라의 이 유교 풍습인 장유유서가 발달했습니다. 나이 드신 분 흰머리 앞에서는 머리를 숙이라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해 놨기 때문에 항상 노인들을 존경하고 또 공경하는 그러한 문화를 가지고 있던 분이 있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은 상대적으로 이제 그렇지 않죠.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젊은이가 되라. 어른들을 섬기는 낮아지는 자리에 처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실제로 낮아지는 자리에 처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높아지면 마음은 더 높아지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본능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타고 뭐가 역사합니까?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합니다. 세 가지 밭 비유에서 두 번째 밭이 뭐냐면은요, 가시밭입니다. 가시밭에 대한 그 예수님의 설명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깨달아가지고 삭을 피웁니다. 그런데 자라나다가 뭐 때문에요? 가시의 영향을 받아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지 못하는데 그 가시가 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리의 유혹과 세상의 염려라고요. 재리의 유혹, 유혹이 뭡니까? 탐심입니다. 탐심. 그 끊임없는 탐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쫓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아름다운 결실을 맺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마귀의 유혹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유혹뿐입니까? 이 돌짝밭에 떨어진 씨의 비유는 또 뭡니까? 말씀을 기쁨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삭은 맺습니다. 삭은 맺는데 말씀으로 인한 고난이 오니까 견디지를 못하고 포기해버립니다. 그래서 말라 죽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 돌짝밭 비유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고난이라든가 환난 또는 여기는 특별히 유혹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지를 못하고 중간에서 놓쳐버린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너무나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삼가 모든 탐심을 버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탐심을 버려야 됩니다. 지금 이 베드로도 어떤 자세가 맞을까요? 정말 더 낮아지고 더 섬기는 자세가 맞아요. 이 베드로는 지금 맏형이에요. 맏형이라도 나이는 얼마 안 됩니다. 다 20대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20대들이에요. 예수님보다 나이가 젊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20대들이니까 이 어찌됐든 맏형으로서 맏이를 노려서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따랐다면 좀 더 섬기고 이 다른 제자들과 다른 제자들을 위하는 이런 제자가 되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군림하는 리더가 아니고 섬기는 종의 모습을 가진 그러한 리더가 되기를 예수님께서는 원하셨던 거죠. 그러면은 저절로 올려진다라는 이야기예요. 성경은 항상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해요. 자, 끊임없이 마귀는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뭘로 유혹했습니까? 또 하나는 뭐냐면요. 이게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30절 보세요. 그가 말하되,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나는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도 가기를 이미 각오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뭐냐? 이것도 지나친 겁니다. 지나친 거예요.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면요. 내일 일은 우리는 몰라요. 한 치 앞도 모르고 한 치 앞도 내 소관이 아닙니다. 누구 소관입니까? 하나님의 소관이에요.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소관이에요. 내가 내일 뭘 하겠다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는 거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일은 내 결정권 아래에 있는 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 결정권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그 예수님께서 돌아보시잖아요. 닭이 세 번 딱 울 때 예수님이 신문을 당하다가 뒤로 딱 돌아봅니다. 누구하고 눈이 마주칩니까? 베드로하고요. 그리고 밖에 나갑니다. 밖에 나가서 그렇게 웁니다. 서럽게 웁니다. 자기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내가 몇 시간 전에 주와 함께 죽기를 옥에도 가기를 각오했는데 결국 죽기가 싫어서 또는 옥에 가기가 싫어서 어떻게 합니까? 나는 모른다고 부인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자신의 모습, 또 제자들 사회에서 자신의 지위 다 알잖아요. 잘 알잖아요. 그들이 어떻게 자기가 제자들한테 어떻게 말했는지 다 압니다. 얼마나 부끄러울까요? 정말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을 심정이었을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뭘 깨닫게 해주시느냐? 그때 돌아보시면 니는 네 스스로 뭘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이 미래는 네게 속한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내게 속한 것이다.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라. 이 말씀을 하시기를 원하신 겁니다. 이 교훈을요, 가장 가장 부끄러운 상황에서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우리는 충격적인 일을 받을 때요, 그 교훈이 깊이 새겨집니다. 정말 충격적인 일, 뭡니까? 어마어마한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 예, 쪽팔리는 일을 당한 거죠. 또는요, 어마어마한 희생을 치르는 거예요. 뭡니까? 자기의 전재산을 거의 다 잃는다는 그런, 또는 뭡니까? 뭐 그런 이런 충격적인 어떤 상황과 교훈이 함께 오면은 깊이 깊이 새겨집니다. 깊이 깊이 새겨집니다.
예를 들어서 유인태 의원이라고 전에, 지금은 의원 아닙니다. 요즘 바른말 좀 하죠. 요새 바른말 좀 하는데 이분이 옛날에 그 사형을 당했던 분이에요. 사형을 선고받았던 분이에요. 선고받았는데 이분은 이제 사형은 안 됐어요. 옛날 반정부 활동을 하다가. 그래서 이분이 의원을 할 때 뭘 주장했느냐? 사형 폐지를, 목숨 걸고 사형 폐지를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왜요? 자기 동료들은 사형을 당했거든요. 그분은 같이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운 좋게 사형은 안 당했어요. 사형 선고를 받더라도 안 당한 사람들이 들어 있어요. 근데 이분은 자기 동료, 친한 같이 전우가 아니고 동지들은 사형 선고를 당했어요. 그래서 이분 머릿속에는 뭐가 남았느냐? 사형만은 안 된다라는 게 너무너무 뿌리 박혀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뿌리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교훈을 얻습니다. 깊이 새겨지는 그런 교훈을 얻어요. 자, 그렇습니다. 이때 무슨 교훈을 얻었냐? 베드로는 내 말이 앞서면 안 되겠다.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옳습니다, 옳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또는 예, 예, 아니요, 아니요 뿐이구나. 이게서 더 나가는 것은 다 악에서 나오는 거라. 뭐요? 자기를 높이려고, 자기를 스스로 높이려고 하는 악에서 나오는 겁니다. 내가 1년 후에 반드시 뭘 하겠습니다. 1년 후에 살지도 말지도 모르는 사람이 뭐 1년 후에 뭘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1년 후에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이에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낮아지고 겸손하라고요. 내일 일은 하나님의 소관이지 너의 소관이 아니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낮아지고 겸손해야 됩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겸손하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요? 우리 인간의 본질에 가장 가까운 말이에요. 그 말이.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떻게 합니까? 그 말에 따르는 게 아니고 끊임없이 자기를 높이고 또 자기가 주도적으로 무엇을 하려고 합니다. 그게 뭡니까? 교만이에요. 그래서 교만을 패망의 선봉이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질서와는 전혀 맞지 않기 때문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무슨 욕망을, 어떤 욕망이 가장 큽니까? 예, 아까 제가 세 가지 대표적인 게 들었습니다. 뭡니까? 이성에 대한 성적 욕망, 또 하나는 뭡니까? 돈에 대한 욕망, 하나는 명예에 대한 욕망. 이 세 가지 욕망이 가장 기본적인 욕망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욕망은 뭡니까? 바로 명예에 대한 욕망일 겁니다. 그리고 그 가시밭에 뿌려진 씨 비유에서는 재리에 대한 유혹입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 재리 유혹이 바로 돈에 대한 욕망입니다. 돈에 대한 욕망. 가장 클 겁니다. 그런 기본적인 욕망이 가장 큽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데 사실 완전히 자유로워지기는 어렵습니다. 끊임없이 말씀을 통하여 이런 욕망의 내 안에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돈 벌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요. 돈 많이 벌지 말라는 말이 전혀 아닙니다. 이 말은요. 욕심을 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욕심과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구분합니까? 거기에서 사명감이 나오는 거예요. 사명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긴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 일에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그 일에 임하는 것은요, 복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부를 쌓는다. 그것도 하나님의 복이에요. 그건 욕망이 아닙니다. 욕망은 뭡니까? 누가 내보다 더 많이 가졌네? 저한테는 질 수 없지. 더 악착같이 해서 자보다는 내가 더 벌어야지. 이런 인간적인 생각에서 나온 것들이 욕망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하나님이 주신 선한 직업을 통해서 내가 그 일에 최선을 다함으로써 나오는 결과물들은 욕망이 아니에요. 하지만 오로지 돈을 쫓기 위해서, 내가 남보다 더 낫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모든 것들은, 또는 그 돈들을 나의 욕망을 해소하기, 풀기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그 욕망을, 돈을 버는, 그런 것은 뭡니까? 아주 나쁜 겁니다. 이 강도짓 해가지고 그런 뉴스가 다시 나지 않습니까? 강도짓 해가 돈을 몇 천만 원 강도를 해가 빼앗아요. 빼앗아고 다 어디 씁니까? 유흥비에 쓴다고 하지 않습니까? 유흥비. 유흥비예요. 그러니까 유흥이라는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가지고 그 악을 저지르는 거예요. 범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된다는 말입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은 당연히 안 하지만 이게 여러분의 자신의 자기만족, 세상에 대한 과시를 위할 때는 그것이 욕망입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한 일에 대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열심을 해서 하나님께서 풍성한 금전적 보상을 주시는 것, 그거는 욕망이 아닙니다. 또 그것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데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귀는요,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마귀는 어디 있습니까? 우리 옆에 있습니다. 항상 우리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틈을 내놓을 때 뭡니까? 이런 여러 가지 재리의 유혹 또는 여러 가지 고난에 대해서 포기하는 것, 그때 마귀는 우리에게 강하게 역사합니다. 역사에서 우리의 믿음을 뺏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런 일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떨어지고 지옥의 사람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전략이고 끊임없는 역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귀는 멀리 있는 건 아닙니다. 항상 우리 옆에 있고 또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살펴봅니다. 우리가 마귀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열 때 뭡니까? 여러 가지 욕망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놓을 때, 유혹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열어놓을 때, 그때 우리의 믿음 없음을 보여주려고 예수님에게 요구를 합니다. 예수님, 저 보십시오. 저 믿음 없습니다. 예수님 믿는 이유 딴 거 없습니다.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 믿는 이유 딴 거 없습니다. 아주 인간적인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를 믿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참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우리를 요구하는 겁니다. 지금 내놓으십시오. 내가 한번 흔들리겠습니다. 바로 넘어져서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마귀의 역사가 끊임없이 우리 삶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 제가 예를 들었던 토요일만 되면은 사모님이 시비를 거는 <laughs> 그런 역사. 예, 실제로 종종 있습니다. 예, 실제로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내가 바르게 믿음 생활을 해보려고 하는데 옆에서 누가 방해를 합니다. 아, 이제는 내가 지금까지 이제 내가 좀 불성실했던 신앙생활을 청산하고 회개하고 이제 바르게 해보려는데 항상 옆에서 유혹이 들어옵니다. 시비를 걸든지 유혹이 들어옵니다. 아, 이번 주일날 큰 행사 있는데 당신 안 오면 안 됩니다. 예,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왜요? 예, 이 마귀가요, 필요적절하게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유혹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예, 진리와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을 행하는 그 모든 일 외에는 뭡니까? 예, 마귀의 유혹입니다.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 유혹을 잘 분별하여 정말 말씀으로 승리하고 성령으로 이겨내어서 항상 주님으로부터 사랑받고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령님께서 저희들에게 내주하시듯이 마귀도 항상 옆에서 저희들의 빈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잡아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오직 성경 위에 굳건히 서는 저희들의 심령이 다 되게 하셔서 마귀의 유혹이 들어올 때 잘 분별하고 말씀으로 물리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